사진 기아 자동차 신형 옵티마 광고 화면 캡처 안혜원 기자 기아 자동차가 7년 연속 슈퍼볼 광고를 진행한다. 기아차 미국 법인은 26일 현지시간 내년 2월 열리는 미국 최대 스포츠 이벤트인 슈퍼볼에 신형 옵티마 국내명 K5 광고를 집행한다고 발표했다. 기아차는 이날 2016년 슈퍼볼 광고의 예고편을 공개했다. 기아차는 미국 프로 농구 NBA 2015에서 2016 시즌 정규리그가 시작되는 오는 28일 한국시간 본격적인 스포츠 마케팅에 돌입한다. 신형 옵티마 슈퍼볼 광고에는 NBA 인피스타인 LA 클리퍼스의 블레이크 그리핀 선수가 등장한다. 광고는 총 4편으로 구성되며 뛰어난 농구 실력과 데뷔되는 블레이크 그리핀의 평범한 일상을 조명한다. 예컨대 화려한 덩크슛 장면과 신문을 읽는 평범한 그리핀의 모습을 교차하는 방식으로 꾸며진다. 올해 초 슈퍼볼 경기에서 기아차는 영화 007 시리즈의 3대 제임스 본드인 영화배우 피어스 브로스런을 주인공으로 내세운 60초짜리 소렌토 광고를 내보냈다. 팀찬니 기아차 미국 법인 마케팅 담당 부사장은 NBA 스타 블레이크를 내세운 이번 광고는 전 세계 농구 팬들에게, 브랜드를 확실히 각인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기인.